X제곱 플러스 x, 그 x의 세제곱이 일이니까 그 z건 z바건 상관이 없어. 그래서 여긴 그냥 일이야. 그치? 여기는 z제곱 일승 뭐 이렇게 바뀌는 거고, 그리고 여기도 z의 제곱, 여기는 z 이렇게 되는 건데, 그러면 z 제곱의 바인데 그 z 바의 제곱은 결국 걔가 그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라서 다시 얘랑 똑같아져. 그 계산해 보면 되거든. 그러니까 얘도 일이고 그 얘도 일이야. 그리고 z 제곱이 또 얘랑 똑같아져서 얘도 일이야. z 제곱이 얘랑 똑같아서 얘도 일이야. 답은.